자, 오늘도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안 추워서 그런가 아, 안 얼었습니다.
gonomTV가 멤버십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회원으로 가입하시고 회원 전용 동영상과 등급별 혜택을 누려보세요. 회원 가입은 채널 메인 페이지에서 가입 버튼을 눌러서 가입하실 수가 있고요. 동영상을 보시다 가입 버튼을 눌러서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등급 중 원하시는 등급을 골라서 가입을 하시면 완료가 되고요. 유료 서비스이니만큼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영상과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제 전화번호와 메일로 신청을 해주시면 한 분을 선택하여 매달 특별한 영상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gonomTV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양질의 서비스를 누려보세요.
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자, 오늘부터 전기 작업하고 창호 작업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면 지붕 작업해서 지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눈이 많이 와서 아직 지붕을 안 씌웠더니 전체가 얼었습니다. 오늘도 상당히 춥습니다. 상당히 춥지만 어쩔 수 없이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일단 얼음부터 깨내야 될 것 같습니다. 겨울 작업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얼음 깨내고, 그리고 위쪽은 자, 창문을 하려고 위쪽은 지금 합판을 깔아놨습니다. 자, 진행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눈은 얼음은 다 청소를 했지만 아직 바닥에 남아 있습니다. 녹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문을 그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그렸기 때문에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바깥에서 그리고 있고요. 지금 상부 같은 경우에는 그려서 문을 따냈는데 잘 맞았습니다. 잘 맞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참고 영상 후반부에 걸어 놓을 테니까 꼭 보시고, 그리고 우측 상단에 아이표 누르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레이저 빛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해서 창문을 정확하게 측정해서 잘 탈공을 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재는 겁니다. 자, 맞고 품는 식의 방법이 제일 정확할 때가 많습니다. 이제 거의 다 창문 따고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이것도 창문을 내고 현재 사이에 들어가는 걸 끼워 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창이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법정 높이가 일 미터 이십입니다. 그래서 일 미터 이십 높이에서 창을 만들었는데 조금 있다가 건축주께서 오시면 문의를 해보고 상의 후에 높이는 다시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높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높이가 안 나와서 혹시나 준공이 안 나는 것보다는, 물론 창이 육백 창이니까 창문은 오백 높이 정도 되니까 조금 낮는다고 해도 일부러, 일부러 떨어지지 않는 이상 떨어지지 않지만 혹시나 또 아이들이 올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는 아이들 올 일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없는데 만약에 일 퍼센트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 합판을 깔아놓고 창문 작업을 하고 이제 이쪽에 창문 끼우고 끼우고 작업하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창문들도 지금 현재 다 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창문은 한 치각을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석고 투 프레임이 될 수 있게 한 치각이 이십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 하-, 하기 위해서 이쪽에 약간의 여유를 두고 하고, 안쪽에서 폼을 싸서 잡고 바깥쪽에도 다시 폼을 싸줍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지금은 있는 폼을 그냥 썼는데 이 동계용 폼을 쓰는 게 좋습니다. 동계용 폼은 이렇게 검은색으로 꼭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발포가 잘 되고 얼지 않는 동계용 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자, 창문을 다 따니까 이제 판넬 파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해놓으니까 멋진 집이 되고 있습니다. 창문을 하나 시공했고, 아, 또 오늘 밤부터 눈이 잡혀 있기 때문에 복잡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여튼 뭐 하는 데까지 해봐야 되고, 하, 오늘은 전기 지금 씨디관 깔고 폭스 삽입하는 것까지 하고, 저희는 또 청소 좀 하면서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전기가 마무리되고 난로는 잘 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기가 마무리됐기 때문에 저희는 정리하고 창문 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제 같이 작업을 하니까 동선도 꼬이고 그래서 오늘 다시 왔습니다. 어제는 하루 저희는 눈도 오고 그래서 쉬었고요. 싹 정리하고 상부에 전기 구멍들 폼 다 채우고 전체적으로 싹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또 상부에 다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천정틀이 들어가고 뭐 이래저래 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동계용 폼을 가지고 창틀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엊그제 시공해 놓은 자리는 이렇게 실리콘을 쏴서 작업이 됐고요. 여기는 지금 외부도 블랙입니다. 근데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아사, 그 아사는 이 창문을 열고 닫을 때 창문 간의 간섭도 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또 벌어지는 것도 있고, 그래서 보시다시피 필름으로, 외부용 필름으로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볼 때는 외부용 필름이 아사보다 낫다고 생각하고 내구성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본인들의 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안쪽에는 한치각 작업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보시고 아, 이렇구나 이해하시고 본인들의 집에 작업을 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과 작은 창들 빼고는 창은 다 시공이 되었습니다. 이제 실리콘 쳐서 방수하는 일만 남았고요. 이쪽은 다 끝났고 이제 이쪽 남았습니다. 이쪽도 옆으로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개. 또 앞쪽에 문들까지 내일도 하루 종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작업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아침에 청소를 하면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 하면 창문은 얼추 끝날 것 같고요. 오늘도 춥네요. 자, 가, 날씨가 추운데 얼음은 안 얼었습니다. 어, 바로 얼어버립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은 마술을 보고 계십니다. 슬러시가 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여튼 추운 날씨라는 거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자, 오늘은 뒤쪽에 문, 그리고 작은 창문들, 그리고 현관문 하고 실리콘 쏘고 정리하고 하면 될 것 같고, 지금 지붕 씌워야 되는데 크레인이 오늘 안 잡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고 이제 지나는 시간에 맞춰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고, 안 되면 월요일날 작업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일러실 방화문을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는 폼을 어쩔 수 없이 꽉 채워야 됩니다. 결로 때문에라도. 그렇기 때문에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도어락이 들어가는 자리 앞뒤로 해서 잘라서 해주고요. 사이즈가 팔백삼십팔 나옵니다. 그래서 팔백사십으로 썰어서 잘라놨습니다. 이렇게 해 놓으면 폼이 팽창하면서 문틀을 미는 걸 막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거 잊지 마시고 하셔야 됩니다. 터닝 도어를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 터닝 도어를 시공하기 위해서 방수 시트를 한 번 더 감아줍니다. 혹시나 생길 결로를 막아주기 위해서 하고요. 미장을 할 때 미장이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미리 커팅을 해놨습니다. 또 나중에 커팅을 하려고 하면 이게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커팅을 해 놓으면 그라인더가 이쪽에는 안 닿아도 되니까 뭐 걸레받이라든지 기타 등등 마감해서 자유로울 수 있고요. 그리고 방문은 우리가 허리먹을 놓은 자리에서 조기대를 만들었습니다. 이천백십, 방문 이천백이니까 이천백십 해서 자, 상부 하부 높이를 정하면 되고요. 저희는 하부를 제일 높은 데서 팔 센티미터를 잡았습니다. 오십 밀리미터 단열재를 쓰기 때문에 오십 밀리미터 단열재 하면 삼 센티미터가 남는데 방문 턱 계산하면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니까 십 센티미터면 와이어메쉬와 엑셀 그리고 미장이 충분히 될 두께입니다. 제일 높은 곳이기 때문에 지금 편차는 대략 한 십오 밀리미터 납니다. 제일 높은 곳과 낮은 곳. 그래서 높은 곳은 십 센티미터, 낮은 곳은 백십오 밀리미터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되니까 항상 조기대 사용하시고 레이저나 수평자보다 이게 훨씬 정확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허리목을 놓고 난 다음에 문 옆에는 항상 이렇게 허리목을 표시를 해 주십니다. 목을 튕겨도 좋지만 목을 튕기면 이 자리에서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공간이 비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레이저로 표시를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 거의 일 밀리미터 전후로 일 밀리미터 정도 오차 범위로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항상 해보면 그렇게 됩니다. 자, 참고하셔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리콘이 마른 다음에 이렇게 테이핑을 했습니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보양을 해야 되니까. 예. 보양을 해야지 이게 검정 필름이기 때문에 괜히 찍혀서 스크래치가 나는 것보다 낫고요. 현관문도 달았습니다. 그래서 한 치각을 떼내고 나면 이대로 벽돌이 쌓여지고 터닝 도어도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 거리 재서 한 치각 잘라서 이 자리 배 안 부르게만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풀어졌습니다. 지난주까지 강추위에 고생을 했는데 이제 얼었던 얼음들이 녹, 실내에도 얼었던 얼음들이 녹습니다. 자, 오늘이 금요일인데 내일하고 모레 이틀 쉬고 그리고 월요일날 지붕을 씌워야 될 것 같고요. 창호 작업은 다 마무리가 됐고 방문 자리까지 다 커팅이 됐습니다. 지금 지붕을 씌우고 지지대를 분리를 하기 위해서, 물론 지금 분리해도 처지지는 않지만 지붕판 올리면서 어, 꿀렁꿀렁 하면 혹시나 약간의 처짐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 놓은 거고요. 나머지 부분 다 됐고 비닐 보양 다 되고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 월요일날 아마 월요일날이 판넬 작업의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지만 또 일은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gonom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